이번 시간에는 평면적인 냅킨이 아닌 입체 기법으로 조금 더 고급진 기법을 배워볼게요. 스텐실 도안을 원하는 위치에 놔주고요. 모델링 페이스트나 클레이를 나이프로 얇게 펴줄 거예요. 펴준 후에 잘 떼어줍니다. 아직 마르기 전이기 때문에 정돈을 좀 해주고요. 마르고 난 다음에 위에다 냅킨을 붙여줄 거예요. 접착제를 발라주고 냅킨을 위쪽에다가 붙여줄게요. 꾹꾹 눌러주면서 냅킨을 옆면까지 꼼꼼하게 붙여주세요. 입체로 표현할 꽃 부분은 클레이나 지점토를 동그랗게 말아서 손으로 좀 위치를 잡아줄게요. 냅킨은 붙일 부분보다 좀 크게 잘라주셔야 좋아요. 면적이 넓어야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으니 좀 넓게 냅킨을 잘라서 냅킨을 정돈을 해서 붙여주시면 돼요. 어느 정도 마르고 난 다음에 마감과 다음 과정을 해주셔야 돼요. 스위트홈 글씨를 물티슈를 이용해서 붙여줬고요. 냅킨이 들뜨지 않게 잘 잡아서 정돈해주고 마감 처리를 해줄 거예요. 마르고 난 다음에 코팅제를 구석구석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. 코팅제는 좀 여름철 같은 때는 끈끈함이 남아있을 수 있어요. 요 코팅제가 마르고 난 다음에 마감재를 전체적으로 해주셔야 그 끈끈함을 잡아줄 수가 있으니 코팅제, 마감재 순으로 발라주시면 돼요.
밝은 금색 pale gold를 붓으로 살짝 살짝 터치를 해주시면 조금 더 운치 있고 멋진 작품이 될 수 있어요. 꽃 있는 부분에는 gold dust로 살짝 해줬고요. 마감을 하고 나면 오늘의 입체 냅킨이 완성이 됩니다.